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안녕하세요. 꽃칠공작소입니다. 5월은 푸르구나. 아이들도 자라고 잔디들도 자라나요. 그래서 실력 좋으시고 우정 충만하신 골퍼 모임에서 꽃고무신 퍼터를 재주문해 주셨답니다. 먼저 밑작업 들어갑니다. 깜장색 물감으로 덕지덕지 칠해줍니다. 최선을 다해 덕지덕지 칠해줍니다. 몇 초가량 방치해서 살짝 꾸덕해지려고 할 때에 물티슈로 닦아내줍니다. 장갑 안 끼면 손가락 난리 납니다. 코팅된 표면을 아크릴 물감으로 눌러 매트하게 한 자리에 원하는 꽃색을 딱 짜줍니다. 이렇게 흥건하게 바탕색을 칠해 놓은 후에 조금 꾸덕해지면 꽃을 그려 넣어요. 바탕이 진할수록 더 이쁘고 깜찍하고 앙증맞은 아기 꽃신이 된답니다. 흰색 물감으로 꽃잎을 그려줄 텐데요. 바탕의 물감이 양이 많은 편이죠. 찐찐해야 이쁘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바탕 물감이 너무 흥건하면 흰색 물감으로 꽃 모양을 찍을 때 잘 찍히지가 않아요. 미끄러우니까요. 그래서 살짝 2, 3분 가량 말린 후에 칠하면 좋아요. 아기 꽃신의 단골 꽃집은 수국꽃집이에요. <laughs> 조그마하게 그리기에 너무 딱인 앙증맞은 꽃이거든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것을 아이에게 신겨도 짱 이쁘지만요. 골프 퍼터에 신기면 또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래서 한번 퍼터에 씌워보신 분들이 지인의 지인이 줄줄이 사탕처럼 대롱대롱 연결되어서 주문 행렬이 이어진답니다. 색깔을 정하는 권리를 소비자께 드리지는 않아요. <laughs> 손에 쥐고 물감을 칠하는 사람의 그날의 마음에 따라 어떤 색이든 그려질 수 있는 꽃고무신이 된답니다. 이제 잎을 그려 주어요. 예전에 처음 그리기 할 적엔 손에 물감 범벅이 정말 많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바닥이나 서로에게 부딪혀서 물감이 뭉개지기도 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답니다. <laughs> 반드시 실전으로 오랜 경험을 해보아야만 실수가 점점 줄어드는 저는 참으로 여러 면에서 시간이 필요한 모자라는 사람이랍니다. 하지만 그 경험들을 겪어낼 수 있었던 저의 용기와 인내에 박수 한번 치고요. 그렇게 큰 재능이 없이 딸리는 사람인 제가 본캐의 뒤편 한켠에서 주부 작가, 작가 식당 주인 등등의 캐릭터를 얻어내고 나름의 소소한 취미 생활로 얻어내는 돈벌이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한답니다. <laughs> 이제 퍼플 브라운으로 혼합한 색으로 철핀으로 꾹꾹 눌러 찍어주는 꽃술까지 그려 넣어서 꽃은 완성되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마무리 바니쉬를 칠할 거예요. 유광 바니쉬에 약간의 물을 혼합해서 묽은 상태로 코팅합니다.
아기 꽃고무신 퍼터의 완성은 반짝반짝이 마무리해요. 저는 아직 마음의 소녀가 남아 있어서요. 핑크, 반짝이, 펜던트, 꽃 등에 관한 약간, 아니고 심한 집착이 있어요. <laughs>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건요. 저희 업장에 오시는 증조 할머니들까지도 핑크, 반짝이, 펜던트, 꽃 <laughs> 에 관한 집착이 있으시더라고요. 너무 반갑고 기뻤어요. 할머니가 되어도 여자라는 사실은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자, 이제 완전히 마르고 완성된 아기 꽃고무신 퍼터입니다. 이 고무신이 신기한 건 어디에 놓아도 완전 이쁘다는 거예요. 보세요. 잔디에서도 이불에서도 고재 테이블에서도 안 이쁜 곳이 없죠? <laughs> 오늘도 이쁨으로 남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래요. 시청 감사합니다. 샬롬.